되었으므로 제332회 의정부시의회 임시회 폐회 중 제2차 운영위원회를 개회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제333회 의정부시의회 제2차 정례회 의사일정안 협의의 건을 상정합니다. 고현숙 의회 사무국장 나오셔서 제333회 의정부시의회 제2차 정례회 의사일정에 대하여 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의회 사무국장 고현숙입니다. 본 안건은 의정부시 의회 회의규칙 제16조 제2항에 따라 의장이 운영위원회에 협의 요청하는 사항임을 말씀드립니다. 이번 제333회 의정부시 의회 제2차 정례회 의사일정안은 12월 2일부터 12월 23일까지 22일간으로 계획하였으며 12월 2일 제1차 본회의를 개의하여 회기 결정의 건을 의결하고 시장의 시정연설을 들은 후 2024년도 제3회 추경 예산안 및 2025년도 예산안 제출에 따른 기획경제국장의 제안 설명, 예산결산 특별위원회 구성 및 위원 선임의 건, 시장 등 관계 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 등을 상정하겠습니다. 12월 3일 운영위원회를 개의하여 2024년도 제3회 추경안 및 2025년도 예산안과 2025년도 회기 운영계획 등을 심사하고 12월 4일에는 상임위원회별로 2024년도 제3회 추경 예산안 등을 심사하겠습니다. 12월 5일 예산결산특별위원회를 개의하여 위원장 및 부위원장 선임, 제3회 추경 예산안 등을 심사하고 12월 6일 제2차 본회의를 개의하여 제3회 추경 예산안 및 기금운용 변경 계획안 등의 안건을 처리하고 시정 질문 및 답변을 실시하겠습니다. 이어서 12월 9일부터 17일까지 각 상임위원회별로 2025년도 예산안 및 조례안 등을 심사 의결하고 12월 18일부터 20일까지 3일간 예산결산 특별위원회를 개의하여 2025년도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안 심사를 진행하겠습니다. 끝으로 12월 23일 제3차 본회의를 개의하여 각 상임위원회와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심사 보고한 2025년도 예산안 및 기금운용계획안, 조례안 등을 의결하고 제333회 의정부시 의회 제2차 정례회를 폐회하는 것으로 계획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제333회 의정부시 의회 제2차 정례회 의사일정안 협의의 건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질의하실 의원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의원이 없으므로 질의 종결을 선포합니다. 토론을 생략하고 제333회 의정부시의회 제2차 정례회 의사일정안에 대하여 의회 사무국장이 보고한 대로 원안 가결하고자 하는데 이의 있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의사일정 제1항 제333회 의정부시의회 제2차 정례회 의사일정안의 협의 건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제332회 의정부시의회 임시회 폐회 중 제2차 운영위원회를 마치겠습니다. 안건 심사에 노력해 주신 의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